예, 저희 1004회 로또 이번 주도 열심히 일해야 됩니다.
어. 아, 나 아직 안 봤는데.
아, 형 아직 안 봤어요?
아, 나 아직 안 봤어.
예비 1등.
내가 이번에 같은 숫자 5개 찍었어.
네. 아, 맞아요, 형, 맞아요.
그 사람 부러워가지고.
예, 감명을 깊게 받아서.
아마 기부했지 않을까.
그럼 형도 지금 1등 되면 기부한다는 소리신가요?
아니, 아니, 아니.
<laughs> 아, 국가에 5,000원 기부했다.
이미 5,000원을 기부한 상태인데. 아, 되겠어? 그냥 일주일 동안의 설렘을 사는 거지, 5,000원.
아, 이래놓고 1등 되면은 <laughs>
혹시 가능가? 이래놓고 1등 되면 일단 회사부터 하고.
아, 퇴사부터 하고 그 다음엔요.
조그마한 건물.
그건 건물.
어.
잊지 않으셨죠? 저희 서로 1등 되면은
우리는 서로 3만 원 이하까지 아끼하다.
악기. 오케이.
한 개였잖아.
네, 한 개.
어.
어떻게든 악짝같이 만들어서 1,000만 원 딱 꽉 채워야지.
어.
<laughs>
<laughs> 커스텀 할 때, 그 맨 마지막에 요구사항에 반드시 이제 배송료 이런 거 딱 해서 딱 1,000만 떨어져야 된다고.
예. 예. 딱 1,000만 원. 딱 1,000만 원.
조금 넘으면 흠집 내라고. <laughs>
<laughs> 저희가 같이 밴드를 하는 이유가 있네요.
어.
<laughs> 와.
숫자가 한 개도 안 맞다, 한 개도.
우와, 이게 5개 똑같이 찍은 사람이 최우군이요.
어.